안녕하세요, 연아입니다. 예, 우선은 송도 나와서 어, 한 오늘 한 여덟 시쯤 나왔는데 콜을 놓친 것도 있고 잡았다가 취소 먹은 것도 있고 아무튼 사연이 많아요 오늘은. <laughs> 우선은 이거 김포 마산동 갈게요. 이거 육만 얼마죠? 육만 사천 원인가요? 육만 사천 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예. 일단 마산동 여기서 한 사십 분 정도만 가거든요. 사십 분, 사십오 분. 예, 일단 마산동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산동 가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마산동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아입니다. 우선 여기 마산동 도착했고요. 와, 눈이, 아, 눈이, 이거 눈이야, 비야, 막 섞여서 막 내려요. 엄청 내리네요. 예, 그 다행히 제가 우산이 없었거든요. 우산을 안 들고 나왔어요, 오늘. 비가 일찍 그친다 그래서. 근데 이 정도면은 우산을 사야 되나 하고 이제 손님 내려드리고 이제 나오려고 하는데 손님이 우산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없다고 하니까 손님 우산 줬어요. 나이스. 그리고 나오면서 핸들로 저기 통진 쪽에서 송도 가는 게 팔만, 팔만 칠천 원인가 떴어요. 어, 이젠, 이젠 여기, 여기서 버스 타면 갈 수 있는데 착지가 하필이면 문발이냐 이거. 와, 하필이면 문발이냐 이거. 금방 가는데 진짜 여기서 문, 문발까지는 금방 가긴 하는데 우선 이거, 어이구. 아무튼 일단은 여기 왔고 우산도 받았고 버스 좀 알아보고 저거 버스 가는 게 있을 거예요 아마 여기 앞에서 제가 알기로는. 저 이젠 산업단지가 어디냐면요, 지금 이거 설명할 때가 아닌데 설명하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설명은 해드려요. 이젠 산업단지 여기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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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데? 여긴가? 여긴가? 아, 아무튼 여기 어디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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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일 거예요 아마. 여기 근처 어디? 예. 아무튼 일단 저거 버스 있나 보고 있으면 얼른 그냥 찍고 갈게요. 여기 있어봤자 어차피 저 정도 잠깐 움직이는 게 맞긴 하거든요. 예. 그러면은 일단 저 버스 좀 얼른 알아보고, 예. 또 형 콜 잡게 되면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아입니다. 지금 현재 위치 구래동이고요. 어, 우선은 여기서, 예, 아까 마산동에서 넘어오다가 넘어졌어요. 빙판을 밟고, 빙판을 밟고 넘어지면서, 어, 엉덩방아를 찧었거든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일단 편의점 가서 진통제를 사 먹고 이제 통증은 가라앉았는데 그 사이에 콜이 엄청 떴어요. 엄청 떴는데 지금 다 못 잡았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움직이기가 힘들 정도로 너무 아파서 어, 일단은 아무튼 그래요 지금. <laughs> 아, 그래가지고 지금 거의 한 1시간 넘게 지금 죽었어요. 구례에서 콜을 못 잡고 아파가지고. 아무튼 현재 그렇고 콜은 정말 많이 떴어요. 가야 될 단가 뭐 용산 가는 거 사만 오천 원도 뜨고 뭐 바-, 강서 가는 거 사만 원도 뜨고 아무튼 많이 떴어요. 떴는데 뭐 광장동 오만 원, 그리고 청라 뭐 삼만 칠천 원, 그리고 또 뭐 떴더라, 뭐 송도 가는데 경유 두 개 붙어서 육만 원, 뭐 이렇게 계속 뜨긴 했는데 일단은 엉덩이가 너무 아파서 다 넘겼어요. 그리고 이제 진통제 먹고 이제 좀 가라앉았거든요. 통증이. 뭐 뼈에 문제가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아무튼 그래요 지금. 네, 죽었어요 결국엔. 예. 아무튼 이제 여기서 이제 콜 잡고 얼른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안 가고 오늘은 될 수 있으면 인천으로 일단 얼른 잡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콜 잡게 되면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우선은 여기 구례에서 일단 양평동 삼만 오천 원 일단 넘어갈게요. 아, 더 있다가는 죽을 것 같아요. 아, 이제 통증은 많이 가라앉았는데 그래도 시원찮아요 지금. 아, 우선 양평동 갔다가 인천 잡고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가서 영, 양평동에서 그냥 만약에 영종 가는 거 뜨면 그냥 바로 찍고 들어갈 거예요 오늘은. 예. 아무튼 어, 어, 청라 삼 호가 더 좋은데? 아, 청라 삼 호가 더 좋긴 한데. <laughs> 아, 우선은 요거 양평동 삼만 오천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양평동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여기 일단 양평동 도착했고요. 여기 양화 한강공원 주차장에서 일단 백옥 가는 거 사만 구천 원 잡았어요. 예, 백옥 여기 호반 일 차거든요. 어, 일단 요거 얼른 갈게요. 요거 밑으로 카카오 지도, 예, 요 길로 그냥 가면 돼요. 가로질러서 가면 되기 때문에 다리 밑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면 돼요. 어, 우선은 요거 사만 구천 원. 여기서 백옥까지 가면 한 삼십오 분, 사십 분이면 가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픈 거 통증이 싹 가셨어요. 빨리빨리 움직일게요. 콜 줄 때. 예, 그러면 일단 백옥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백옥 호반 일 차 도착했고요. 예. 어, 일로 나가는 길이 있나? 있나? 여기 있나 보다. 오호, 오호. 호반 일 차랑 여기, 여기 배곡 호반 이 차인가? 그 사이 길이 있네요. 여기 이쪽으로 해서 나가면은 백옥 박스까지 조금 더 덜 걷죠. 덜 걸으니까 이쪽으로 해서 나가면 되고. 아, 근데 콜이 없네요. 콜이 없어. 왜 없지? 정항에서, 정항은 그래도 콜이 쭉 쭉까지는 아니어도 콜이 조금 깔려 있네요. 논현동에서 만수 찍고 걸포동 오만 오천 원, 정왕에서는 오만 원. 아하하하. 음, 콜은 그냥 적당히 있는 것 같고, 기사님이 얼마나 있으려나? 스물세 명? 지금 여기거든요? 만수동. 오이씨. <laughs> 다 빠져요. 기사님도 없는데? 백오 세 기사님 지금 시간 이 정도 있으면 거의 없는 건데? 이상하다. 아무튼 일단은 저쪽 백오 박스로 일단 들어갈게요. 그리고 항상 제가 얘기하는 곳 있죠? 여기 뒤에 여기 군자농협, 여기 여기 이쪽 이쪽에서도 콜 잘 나오니까, 잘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냥 저기서 나오면 바닥에 뚝뚝 떨어져요. 기사님들이 다 저기 백오 박스 쪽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좋은 콜이 살짝 뜨긴 하죠. 운서다, 운서다, 운서. 너 집에 못 가요, 삼만 원이면은. <laughs> 네, 아무튼 일단 저기 백오 박스 쪽으로 일단 들어갈게요. 들어가서 콜 잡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아입니다. 예, 일산 우선 저기 예, 박스 쪽으로 넘어오다가 일단은 콜 잡았어요. 예, 예, 영덕동 오만 이천 원 갈게요. 이거 착지가 좋지는 않아요. 가도 지금 가면 이제 버스는 다 끊겼을 시간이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안 끊겼으려나? 잘하면 안 끊길 수도 있어요. 저기 저기 어디야, 경희대 쪽으로 들어가는 버스가 뒤쪽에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그리고 여기 가면 공익도 있기는 한데, 어, 우선은 일단은 갈게요. 갔다가 여기서 신갈 쪽으로 넘어, 어, 그러니까 여기 가서 아파트에서 어느 문으로 떨어지냐가 중요해요. 어느 문으로 떨어지냐가 중요한데, 어, 우선은 떨어지는 문 쪽을 확인을 하고 그리고 움직여야 돼요. 예. 아무튼 일단은 영덕동 가서 제가 가서 위치 한번 한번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덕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아입니다. 지금 여기 기흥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도착했고요. 정문 쪽으로 들어왔네요. 아까 전에 콜카드를 제가 끝까지 안 봤어요. <laughs> 거기 정문이라고 써져 있었어요. 정문 쪽이면 신갈이 가까워요. 여기서 신갈 아이씨가 바로 옆이긴 하거든요. 바로 옆이긴 한데, 아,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버스 있잖아요. 그게 음, 여기 후, 이쪽이 아마 후문일 거예요. 후문에서 천오백오십 다시 일 번 요게 한 시 사십사 분까지 해서 이게 저쪽으로 들어가요. 망포까지. 예, 경희대 찍고 영통 찍고 망포까지 들어가니까 요거 버스, 예, 확인들 하시고, 아, 이제 여기는 눈이 와서 쌓였었나 봐요. 어이구야, 이거. <laughs> 아무튼 일단은, 아, 천상 여기서 갈 데가 신갈밖에 없어요. 신갈 쪽밖에 없어요, 갈 데가.
버스가 아니면은 아, 지금 여기서 이쪽 여기에서 늦게 지나가는 버스 있나? 살아있는 거 없겠죠? 지금 두 시간 넘어서 없었죠, 버스는. 예, 아무튼 일단 여기서 일단 신갈 쪽으로 나갈게요. 신갈 쪽으로 나가야지 뭐 택시에서 강남을 가든 뭘 하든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보조 배터리가 아이고 또 넘어질 뻔했다. 와, 보조 배터리가 아까 전에 넘어지면서 떨어뜨렸거든요. 사망했어요. 보조 배터리가 충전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방금 전도 오면서 손님 차에서 충전을 하면서 오긴 했는데, 와 이거 씨, 야, 여기서 한 번 더 넘어서 다치면 이거 진짜 완전 데미지가 몇 배로 오는데 이거 큰일 났네. 야, 아무튼 일단 <laughs> 일단 이거 영상 찍다 보면은 위험해요. <laughs> 핸드폰 보고 다니면. 야, 아무튼 저기 신갈 쪽으로 일단 나갈게요. 나가서 콜 잡게 되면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교보사거리에요. 아까 영상 찍고 나서 그 신갈로 나가고 있는데 서울택시 기사님이 지나가면서, 아, 죄송합니다. 예. 지나가면서 타래요. 얼른 강남 가자고. <laughs> 그래서 혼자 타고 왔어요. 혼자 타고 왔는데 저도 혼자 타면은 좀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제 지갑에 보니까 천 원짜리 두 장, 오천 원짜리 한 장이 있더라고요, 지갑에. 그래서 칠천 원 그냥 드렸어요. 예. 혼자 타고 오는 거 그 정도 그냥 드려야죠. 그게 맞는 것 같아서 그냥, 그냥 한 삼, 사천 원만 달라고 하시는데 그냥 제가 칠천 원 드렸어요. 예, 칠천 원 드렸고. 이건 뭐야, 숭의동을 왜 이만 팔천 원을 찍지? 미쳤나? 오만 팔천 원을 찍, 찍으면 갈 텐데 이건. 아무튼 어호, 검단 아라동 육만 원. 이건 가격 좋네요 이건. 예, 아무튼 요거 해가지고 일단은 여기 교보로 왔고요. 여기서 저는 이제 신사로 올라갈게요. 신사로 올라가야지. 예, 한 콜이라도 더 타니까 가서 일단 여기서 목표는 일단 인천 잡을 거예요. 인천 잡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콜 잡게 되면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아까 저희 강남역으로 내려왔어요. 내려와 있다가 엔 육십일 번 타고 청담 가려고 여기 지금 여기 어디야? 예, 포스코 사거리쯤, 예, 지날 때쯤에 송도 하나 들어왔어요. 예, 요거 일단 송도 사만 구천 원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 인천으로. 이거 잡기 전에 송도가 몇 개 들어오긴 했는데 멀어서 못 잡았어요. 멀어서 못 잡은 것도 있고. 예, 아무튼 일단 요거 송도 사만 구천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송도 가서 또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예, 송도 그린워크 도착했고요. 어, 여기 좀 바람이 부니까 춥네요. 그리고 아까 넘어진 게 약발이 슬슬 떨어지나 봐요. 조금씩 아파와요.
<laughs> 어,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봐서 어, 다섯 시에 동막역에서 버스가 가야 집 앞에 가는 게, 그래서 걸어가기에는 무리수가 있고 해서 그냥 이제 좀 이따가 택시 타고 동막역 가서 복귀할게요, 오늘은. 어, 뭐 더 탈 콜도 없기는 한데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얼마 찍었냐, 이십사만 구천 원 찍었고, 아까 전에 저기 영덕동에서 좋은 택시기사님 만나서 칠천 원 쓴 거 빼면은 순익으로 대충 한 십구만 원 정도 찍었겠네요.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마감하고요. 내일 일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일단은 집에 가서 이게, 이게 엉덩이가 뼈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타박상 같은데, 아무튼 <laughs> 내일 자고 일어났는데 많이 아프면은 일단 병원은 가봐야죠. 네, 병원은 가보고 많이 아프면은 쉬고 아니면 일 나오고. 아무튼 오늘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아, 아까 전 엉덩이만 안 다쳤으면 굴에서 빨리빨리 치고 다닐 수 있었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제 실력이고 제 잘못이죠. 제가 부주의한 거니까. 아무튼 다들 수고들 하셨고 저도 이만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내일 뵙, 내일 뵙, 볼까요 말까요? 아무튼 <laughs> 다들 수고들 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